오늘의 탈모 뉴스. 안녕하세요. 오늘의 탈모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이번에도 음식 관련 내용인데요. 이 음식은 남성성을 떨어뜨리고 탈모까지 유발하는 음식으로 벌써부터 절대 먹지 말아야겠다는 생각이 드는 음식이랍니다. 어떤 음식이냐? 바로 기름이 많은 튀긴 음식입니다. 감자튀김이 대표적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이런 음식들은 중성지방과 콜레스테롤을 아주 많이 증가시키는데 이러면 혈액이 끈적해져 원활한 혈액순환을 방해한다고 합니다. 가장 최악인 점은 말초혈관 쪽 혈액순환이 안 좋아진다는 것인데요. 모발을 만드는 모낭 주위의 혈관이 전부 말초혈관이기 때문에 탈모를 유발할 수 있겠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번 기사 관련하여 탈모 전문가 모모코주부님의 의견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지난번에 이어 또 음식 관련 내용이네요. 저는 탈모 쪽의 전문가니까 탈모 쪽에 왜 안 좋은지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근데 난 개인적으로 이 맥도 감자튀김이 이 맛있더라고. 여튼 튀긴 음식이나 기름이 많이 들어있는 음식들은 이 혈관을 막는 작용들 때문에 이 모낭으로 가는 모세혈관에 아주 안 좋은 영향을 끼쳐요. 또한 피지 분비를 증가시키는 작용도 많아서 지루성 피부염과 모낭염을 악화시키고 탈모증에도 안 좋은 영향을 줄 수 있답니다. 뭐든 과하게 먹을 때 문제가 되는 것이니 이러한 인스턴트 음식 섭취를 가급적이면 줄이시거나 안 드시는 게 탈모 예방에 좋겠죠. 좋겠죠? 네, 탈모 전문가 모모코주부님의 의견 들어봤습니다. 기름진 음식, 감자튀김 말고도 우리가 좋아하는 치킨도 해당이 되는데 되도록 줄이도록 해야겠습니다. 오늘 정보 외에도 영상 하단 더보기를 통해 저희 네이버 카페 삼탈모로 오시면 더 많은 정보가 있으니 꼭 눌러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더 다양한 탈모 기사로 찾아뵙겠습니다.